안녕하세요. 오늘은 A LOVE STORY OF COUNTRY SIDE BOY 창골소년의 사랑이야기 24 카운트 4월인프로버레벨의 태그가 한번 있어요. 스텝 할게요. 섹션 1 트윙클 스텝 크로스, 사이드, 위커버 트윙클 턴 크로스, 오른쪽 4분의 1 턴, 사이드, 위커버 카운트 1, 2, 3, 4 5, 6 v 션2 오른쪽으로 위브 스텝. 왼발. 크로스, 사이드, 야인드. 오른쪽 4분의1 턴. 보드 스텝. 왼발 보드. 오른쪽 4분의1 피버턴. 카운트. 1, 2, 3, 4, 5, 6 t 션1 e 카운트. 1, 2, 3, two, 4, 5, 6 1, 2, 3, 4, 5, 6 섹션 3, 왼발 포드 스텝 왼쪽 2분의 1 턴, 오른발 베이, 개더 코스터 스텝, 베이, 개더포드 스텝 카운트 1, 2, 3, 4, 5, 6 섹션 4, 왼발 포드 스텝 오른발 크로스 포인트, 폴드 오른발 스위프 백, 왼발 사이드 포인트, 폴드 카운트 1, 2, 3, 4, 5, 6 섹션 3, 4 카운트 1, 2, 3, 4, 5, 6 1, 2, 3, 4, 5, 6 5, 6 2 coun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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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ake a step 태근은 일곱 번째 열 끝나고 세 박자 있는데요. 앞에 보면 할게요. 오른손 앞에, 왼손 앞에 두 팔을 센터로 당겨주시면 돼요. 발은 가만히 계시고 원, 2 쓰리 풀 카운트 원월원2 쓰리, 포, 파이, 쓰리 원두 쓰리, 포, 파이, 1 이어서 하시면 돼요. Thank you for watching.